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와 함께 살고자 지금 여기서부터 주와 함께 살고 영원히 주와 함께 살고자 이 시간 또 은혜를 구하며 주 앞에 달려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믿음, 마음 중심 보시고 오늘 또 우리 각 사람에게 필요한 은혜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내게 살아 역사하시고 나의 구체적인 삶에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심을 가득 누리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를 성령으로 붙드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룻기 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룻기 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함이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아멘. 룻기 사 장은 회개하여 돌이켜 하나님 곁인 제자리로 돌아와서 원래 있어야 할 자리를 말씀으로 준행하며 지키고 주의 발치 아래 거하는 이에게 임하는 은총이 어떤 것인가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아스와 기업 물을 자, 우선권자 사이의 일을 통해 마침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는 은총, 내가 부단히 행하고 온전히 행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미리 다 예비하시며 쉬지도 아니하시고 일하심으로 하나님이 이루어주시는 은총, 아무개가 아니라 그 이름을 기억해 주시고 각각 불러 친히 인도해 주시는 은총에 대해서 어제 함께 살피면서 은혜를 나눴습니다. 이어지는 오늘 말씀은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이 내 증인 되어 주시는 은총에 대해 선포합니다. 즉 하나님 앞에 내가 행한 일들이 모두 다 옳다 인정함 받는 은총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살게 됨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열 명의 장로들 앞에서 기업 무를 우선권이 있던 이 아무개와 논의함으로 그 우선권자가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선언함으로 이제 그러면 기업 물을 수 있는 자격 있는 사람이 보아스 한 사람밖에 없으니까 보아스가 엘리멜렉 집안의 기업을 무르고 대를 이을 것이 이제 다 정해졌습니다. 장로들 열 명도 그 자리에 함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당사자도 인정하고 증인도 있으니까 그냥 이 일을 어, 진행하면 되고 더 뭐 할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칠 절 팔 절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이 말씀만 보면 이렇게 이제 내가 하지 않고 당신이 한다, 나는 내 권리를 포기한다, 뭐 이런 의미로 신을 벗어서 주는 전례가 있어서 이 아무개라는 사람이 보아스에게 신을 벗어주는 것처럼 전례를 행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앞서 삼 장에서 살펴봤던 계대 결혼법이 기록된 신명기 이십오 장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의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잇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이 말씀에 비춰보면 보아스 눈앞에 지금 참으로 놀라운 일이 또 펼쳐지고 있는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된다라는 거죠. 성문 앞에 갔더니 마침 아무개가 왔지 않습니까? 놀라운 일이었죠. 그런데 지금 또 이 아무개라는 사람이 신을 벗어서 줍니다. 이게 놀라운 일이라는 겁니다. 왜냐? 보아스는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려고 하는 사람이죠. 부족함 없이. 그런데 보아스가 신명기에 이렇게 말씀했으니까 당신 신을 벗어서 내게 주라 이런 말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우선권자인 아무개가 자기가 스스로 신을 벗어서 지금 이 신명기 말씀대로 이 일을 확증해주고 있습니다. 누차 말씀드린 대로 룻기의 배경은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입니다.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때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오늘 성경 말씀도 보면 이 신을 벗어 확증하는 일을 하나님의 율법이라 하지 않고 사람의 전례라고 이야기할 정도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겉모양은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며 사는 것처럼 보이는지 몰라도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 말씀 때문인 것조차 알지도 못하는 무지와 그 정도로 하나님 말씀에 관심조차 없던 시대라는 거죠. 물론 신명기 말씀 그대로 뭐 얼굴에 침을 뱉고 다 하지는 않았지만 너무나 정확하게 신을 벗어서 확증하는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아스가 지금 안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스스로 자동적으로 했습니다. 너무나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이루고 계신 거 보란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완벽하게 일하시는지 보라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말만 하고 또 그냥 장로들이 알기만 하고 지나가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에 증거가 없으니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런데 지금 신발이라는 명확한 증거까지 보아스가 갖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요. 하나님을 왕 삼을 줄 모르고 다 자기 스스로 왕이 돼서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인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붙들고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그 어떤 것에도 뺏기지 않으십니다. 심지어 이런 시대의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뺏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전히 그대로 이루어지도록 쉬지 아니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 때문이지 통상 행해오던 전례 정도로 치부해서 신을 벗어준 이 아무개라는 사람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보아스처럼 룻처럼 나오미처럼 그것이 손해보고 오해받고 때로 내가 참아야 되고 견뎌야 되고 억울할지 몰라도 어떻게든 주님의 말씀 이루고자 부단히 힘쓰며 주님 날개 아래, 주님 발치 아래 거하고자 살아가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내게 놀라운 일을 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행할 것 같지 않은 형편에서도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시고 전혀 그럴 것 같지 않은 사람의 마음도 바꾸어 주시며 내가 행하고 있는 일, 하나님 편을 택한 일이 옳다 인정해 주시고 확증해 주심을 누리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고등부 사역할 때 이런 친구가 있었습니다. 고삼이었는데 자기들이 막 은혜 받으니까 이제 이박 삼일 짧, 짧아야 목사님 삼박 사일 합시다 이래서 삼박 사일을 하는데 여름 수련회 때면 수능 백 일 남을 때 아닙니까? 그런데 담임 목사, 담임 선생님이 호랑이 선생님인 겁니다. 어디 수련회를 가느냐. 그래서 자기 반 친구 중에도 수련회 가려고 얘기했다가 된통 혼나고 못 간 친구가 있어서 말도 못 꺼내고 있다고 얘가 그랬는데, 그래서 기도해달라고 저한테 그랬습니다. 저는 수련회 꼭 가야 돼요 목사님 이러면서. 그런데 이 친구가 너무 이제 자신이 없으니까 수련회 전날까지 얘기를 못하, 아니, 못하다가 수련회 당일날 아침에 학교 가서 선생님한테 저 오늘 수련회 갔다 올게요 그랬는데 담임 선생님 아무 말도 안 하고 음, 그래 잘 갔다 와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얘가 교실에서 나와서 바로 저한테 전화해서 이랬다라고 하는데 저도 머리가 서더라고요. 하나님 정말 그렇게 일하십니다. 하나님 편을 택하면 하나님 살아 역사하세요. 그렇게 마음을 안 바꿀 것 같은 사람도 마음을 바꿉니다. 그러니 낙심치 말고 포기하지 말고 이 세대 본받지 말고 부단히 하나님 편에 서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이루어 주시며 확증해 주시자 비로소 구 절부터 십일 절에 이 판결이 사람에게도 확증되고 있음을 전해줍니다. 보아스가 구 절과 십 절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이야기를 하고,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십일 절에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라고 증인이 된 것을 세 번 반복하면서 이것이 온전히 증명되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이렇게 성경으로 읽으니까 뭔가 역동적으로 다가오지 않는데, 이거는 꼭 선창하는 사람이 이렇게 선창하고 후창하는 사람들이 후창해서 선서를 확증하는 것처럼 보아스가 먼저 얘기하고 백성들과 장로들이 얘기해서 확증하는 그런 느낌이고, 또한 재판이 확정되면 판사가 어떻게 하죠? 법봉을 들고 꽝꽝꽝 세 번 쳐서 그 일이 확증됐다고 알리는 것과 비슷한 장면이 지금 이 장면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아무개의 신발 벗음을 통해 하나님의 행하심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보아스가 기업 물음과 대를 이음이 자기에게 확증되었다고 한마디도 얘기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다 된 것 같고 어, 이제 우리가 이루고 확증한 것 같아도 하나님으로부터 결재가 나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는 것이 없음을 보아스가 분명히 알고 지금 그렇게 행하고 있는 걸 우리가 봐야 된다는 거죠. 사실 여기서만 그런 게 아니라 룻이 그랬, 아니, 나오미가 그랬죠. 모압 땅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에게 양식 주셨다 함을 듣고, 즉 하나님이 이제 결재하셨다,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걸 확인하고 걸음을 돌이켜 모압에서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말씀 있죠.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말씀했습니다. 이걸 진짜 알면 내가 하려고 아등바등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행해 주셔야 된다고 하나님 붙드는 게 당연한 거겠죠. 이걸 개인의 삶에서도 이스라엘 전체 여정에서도 너무나 뼈저리게 경험하고 잘 알았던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내가 아무리 애굽 공주의 아들로 권력도 있고 지혜도 있고 건장하여 힘도 있고 그래서 자기 동족을 괴롭히는 저 애굽 사람을 쳐서 죽이면서 구원자가 되려고 해도 아무 소용이 없게 되고 오히려 이스라엘 동족들에게 고발당할 위기에 처해서 살인자로 도망자로 사십 년 도피 생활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무리 자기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려고 해도 하나님 허락치 않으시니, 그들이 믿음을 가지, 갖지 않은 걸 보고 하나님 허락치 않으시니 다 그냥 수포가 돼서 다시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자기 개인의 삶에도 공동체의 모습에서도 뼈저리게 경험한 모세가 시편 구십 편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오늘 이 새벽 저와 여러분이 이것 한 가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하나님께서 견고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보아스가 이것을 경험하고 누리는 겁니다. 보아스가 아무리 애쓴들, 아무리 노력한들, 아무리 이루려 한들 하나님이 견고하게 하지 않으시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오늘 우리도 그렇게 우리 손으로 하는 일을 우리가 간구한 그대로 주께서 견고히 해주시는 은총과 복으로 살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아스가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확인하기 전에는 움직이지 않고 그렇게 주의 말씀을 온전히 그 어떤 것도 부족함 없이 이루려 나아가자 하나님께서 이제 친히 증인되어 주신 것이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이것 역시 판사가 법봉을 세 번 꽝꽝꽝 때려서 확정을 알리듯이 십일 절과 십이 절의 세 가지 축복을 선포함으로, 그러니까 보아스 입장에서는 세 번의 축복의 선포가 자기에게 들려오므로 아, 하나님이 확증해 주시는구나 하는 걸 분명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 이 세 가지 축복은 모두 다 도저히 사람이 할 수 없는 축복인 것을 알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한 축복입니다. 이것은 보아스가 결혼하게 되는 룻이 마치 라헬과 레아 같기를 원한다라는 축복이죠. 근데 라헬과 레아가 뭘 했느냐? 야곱의 아내들로서 열두 명의 아들을 낳아가지고 그 열두 명의 아들이 뭐가 됩니까? 이스라엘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케 세웠듯이 그냥 자기 개인의 집안을 세우는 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엘리멜렉의 대가 끊기지 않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룻을 통해 라헬과 레아처럼 후대가 태어나게 하셔서 그 후대를 통해 이 이스라엘 민족이 온전케 하시는 축복이 이 가정에 임하기를 바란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냥 계대결혼법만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정도가 아닌 놀라운 축복이죠. 두 번째는 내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한다라는 축복입니다. 이건 그냥 이제 보아스 당신이 더 유력하게 되고 당신의 이름에 명예도 더 얻게 되고 그렇게 하나님이 복 주시기를 원한다, 그런 정도의 말이 아닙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자, 듣고 따르고 지키려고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만 가지 복을 주신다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들어가도 복받고 나가도 복받고, 신명기 이십팔 장에 나오는데 거기에 이런 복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겠다. 지금 이 말씀을 보아스에게 축복하고 있는 겁니다. 에브랏에서 베들레헴에서 너의 이름이 유력하고 유명하여지기를 원한다. 하나님이 너를 머리가 되게 하시기를 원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세 번째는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것 역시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지만 유다를 통해 목숨을 걸고 믿음의 계보를 잇고자 했던 다말에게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셔서 터뜨림이라는 베레스라는 아들을 낳게 하십니다. 그래서 끊겼던 대가 이어질 뿐 아니라 이 베레스라는 이름 그대로 막혔던 하나님의 복이 터트리고 나와 터져 나왔던 것과 마찬가지로, 그리고 다말이 이방 여인이었던 것처럼 이 룻이 이방 여인이니까 그렇게 믿음의 계보가 이어지기를 축복하는 겁니다. 나오미의 집안, 엘리멜렉의 집안이 복이 막혔지 않습니까? 저 모압까지 갈 정도로. 그런데 이제 그 막혔던 복이 다 뻥 뚫려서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한다라고 축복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하나도 안 놀라시죠? 왜 안 놀라십니까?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자기 유익과 만족만 위해 살고 하나님의 말씀에는 하나도 관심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너무나 놀랍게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다가 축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이해가 안 됩니다. 어떻게 이 사람들이 이렇게 축복을 하나? 그냥 아, 너는 참 복을 많이 받아야 되겠다. 너 손해를 보면서도 어떻게 이렇게 대를 이으려고 하고 하나님 말씀 지키려고 하냐. 참 넌 대단하다. 복 많이 받아라. 이 정도 했으면 이해를 하겠는데 이 사람들의 입에서 터져나오는 말마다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한다. 계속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설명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 지금 보아스 앞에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세 번이나 그랬으니까 보아스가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또 하나, 우리가 나오미가 룻을 발, 보아스 발치 아래 들어가라고 하면서 했던, 나눴던 말씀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나오미가 나중에 이 얘기를 전해 듣고 얼마나 깜짝 놀랐을까요? 특별히 세 번째 축복을 듣고 다말이 유다에게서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오미가 그렇게 기도해서 하나님이 그 믿음과 지혜를 주셔서 아, 룻에게도 이 다말과 같은 복을 주시겠구나 하는 믿음으로 행했는데 저쪽 사람들의 입에서 그 말이 터져 나왔으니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분명히 확인할 수밖에 없었지 않겠습니까? 성령이 아니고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왜냐? 성령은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행하게 하시는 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통해 한 가지 생각할 것은 아, 성령에 붙들려야 되겠구나.
이 시대에 그렇게 하나님 말씀 기억도 못하고 생각도 없고 관심도 없는 사람들도 성령에 붙들리니까 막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축복하는 사람들 됩니다. 우리도 그냥 그러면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에 붙들리면 됩니다. 내가 잘 못해도, 내가 연약해도 성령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보혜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이 새벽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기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면서 성령을 제발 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그 무엇보다 성령을 구하여 하나님이 내 손으로 하는 일을 주의 영으로 확증케 하시는 은혜에 덧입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동시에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도 없는 사람들이 세 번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선포하면서 축복하는 걸 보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이 암흑 같은 시대에도 하나님의 말씀 귀히 여기고 그 말씀 어떻게든 온전히 이루려고 살려고 부단히 힘쓰는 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으로 인해 주변 사람들까지, 공동체까지 모두 변화되고 복받는 걸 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 부단히 지키려고 하면 주변은 하나님 알아서 다 하신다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사는, 살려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시고 지금도 일하시고 이루신다는 친히 증인이 되어주시려면 이렇게 하실 수밖에 없는 것 아닙니까? 그 사람이 알게 하시려면 주변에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걸 보게 하셔야 되잖아요. 지금 보아스가 그러고 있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말씀 부단히 지키려고 하면 주변 하나님이 알아서 바꾸십니다. 주변이 바꾸기를, 바뀌기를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이 상황 좀 바꿔주세요. 저 사람 좀 변화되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나님 날개 아래서 떨쳐져 나가지 않도록, 내가 있어야 될 자리 지킬 수 있도록, 주의 말씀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라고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증인되어 주시는 은총, 하나님 앞에 그 행한 일들이 모두 옳다 인정함 받는 은총을 덧입는 자의 복된 삶입니다. 고린도후서에 보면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는 자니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 그대로 오늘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칭찬하실 만한, 하나님 보시기에도 아름다울 만한 그런 태도로, 그런 언행으로, 그런 선택과 결정으로 살아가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보아스가 그랬던 것처럼, 그러면 내가 행하는 것 아니라 하나님이 행해 주시고, 아무개도 갑자기 거기를 지나가게 하시고, 신발도 자기가 알아서 벗게 하시고, 사람들은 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막 축복하고, 내가 할 것 하나도 없이 하나님이 확증해 주시고 하나님이 증인돼 주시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그런 은혜로 살게 하시며, 또한 감히 나로 인해 가족도 자녀도 일터도 교회도 새로워질 뿐 아니라, 지금 이 사람들만 새로워진 게 아닙니다. 이제 내일 보겠지만 이 보아스와 룻과 나오미로 인해 이 시대와 세대가 새로워집니다. 그의 후손을 통해 이 암흑시대가 거쳐지고 다윗과 같은 놀라운 왕이 이 계보를 통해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 눈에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이 완벽히 일하셔서 가, 감히 나로 인해 이 시대와 세대까지 변화가 되게 하시는 은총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모든 말과 행실에 하나님께서 친히 증인이 되어 주시고, 그래, 네가 하는 게 옳다, 네가 잘하고 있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기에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 믿음으로 굳건히 지키고 주의 날개 아래 거하며 살아가게 하시는 귀한 은총 더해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 의지하여 이 시간 함께 한마음으로 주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께서 우리의 손으로 행하는 일을 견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돌보시고 마땅히 기도할 것 알지 못하는 우리를 위해 주님 친히 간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고 선택하고 결정하는 모든 것 주님이 옳다 인정해 주시고 주님이 친히 칭찬해 주시고 내가 아니라 주께서 이루어 주시는 그 귀한 은총 가운데 주님 날개 아래 거하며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역사해 주시고, 감히 이런 부족한 나로 인해 가정이, 자녀들이, 일터가, 주의 몸된 교회가, 아니 이 시대와 세대까지도 나로부터 변화가 시작되는 귀한 은총 덧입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이 기도의 시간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주께서 옳다 인정해 주시고 주께서 친히 증인되어 주시고 주께서 칭찬해 주시는 복된 삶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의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